Deep in the shadows, I know it's hard.
자, 부실이 한번 왔습니다. 자, 저 선수에 한 방 터트리고, 요 지금, 대부실이 전문꾼입니다. 예, 빅토리 단골이시고, 예. 자, 조승만 뛰었습니다. 한 90이나 한 80 정도, 예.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사정거리, 예, 예. 풀어주시고, 예. 자, 한 마리 왔습니다. 멀미로 조금 고생하시고, 예. 아, 지금 입질은 지금 들어오는데, 지금 뭐, 사태가 바닥 그래 녹록지 않습니다. 어이구, 한 90 되겠다. 됐어. 예, 한 90 한, 전부 다 대부실이 채비해가 오셨습니다. 자, 빨리 들어갈랍니다. 예, 야, 쑥 감아 주시고, 예, 공기 안 밀리시고, 예, 한 8자, 80 한 5나, 예, 축하드립니다. 예, 한 마리 손맛 보고 계십니다. 아침에 5방 터주고, 예. 자, 드랙 찹니다. 자, 여기 큰 겁니다. 이 고기는 떼어놨고, 목줄에 흠집이 없습니다. 요거 잡아냅니다, 요거는. 예, 메다 되겠다. 자, 메다 되겠습니다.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예, 요 메다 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뭐, 대부시리가 좀 올라올 모양입니다. 아, 부시리하고 힘삼아, 헤헤이, 더 잡았다. 자, 더블 함 들어왔습니다. 저건 대부실입니다. 예. 예, 저쪽 사장님은 참돔이네. 자, 요거 대부실이 같습니다. 느낌 왔습니다. 예, 느낌이 왔어요. 자, 고기 한번 봅시다. 100m까지 왔습니다. 대부실입니다. 고기 공기 한번 살짝 먹이시고 됐습니다. 예, 푸시고. 예, 축하드립니다. 총각이 힘이 좋네. 그래, 일단 그 남자는 힘이 좋고 가야 됩니다. 힘 중에서는 팔 힘보다는 허리 힘이 좋아야 됩니다. 어이, 요거 물건이다. 사장님이 힘 빠졌으면 고기가 힘 빠졌습니까? 아, 고기가 힘 빠졌답니다. 자,
인생고기 올라온다.
요거 잡으면 인생고기입니까? 예, 인생고기랍니다. 자, 요거 크다. 요거 메다 넘겠다, 이거. 예. 조금씩, 예, 예, 바로 그겁니다. 예. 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메다 한 20이나 되겠다. 잠깐만, 좀 이따 촬영합시다. 메다 20입니다. 예.
엄청
조금 이따 봅시다. 다시, 다시.
나이스. 먹었다. 나이스, 나이스. 인생고기다.
소리 지르지 마이소.
아이고, 씨.
뼈도 보고 있습니다.
아, 빵 진짜 크다. 우와. 메다 20이다, 이거.
메다 20이다.
우와.
메다 20 더 되겠는데.
힘 진짜 좋네, 종국이님.
야, 큽니다. 메다 20 더 되겠습니다. 참치만 합니다.
참치만 하네.
예, 예. 요거 작은 거 아닙니다. 자, 몸 섭니다, 몸 섭니다. 자, 낚싯대를 선미 쪽으로 살짝 제껴 놓으세요.
야무지게 그래도 18호 줄인데 뭐 야무지게 걸리.
예, 예. 딱 한방 게임입니다. 요거 잡아내갖고 메다 19 넘어보면 1등입니다. 예.
아, 맞네. 아, 이거 메다 같구나.
메다는 더 되고, 예, 메다 형님 더 됩니다, 이거. 아이고야, 이, 아버지, 아버지.
아, 좋다. 메다 10.
푸시고, 메다 10, 예, 그 정도.
아, 메다 10입니다. 메다 10. 되겠습니다. 보기 좋습니다. 어이. 선장이 뭐 힘들어서 못 올립니다. 와, 그 고기 아닙니다. 괴물입니다, 괴물. 그 고기 아닙니다. 메다 10 되겠습니다.
메다 10 넘습니다, 형님.
넘겠네.
예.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성공했습니다. 자, 빅토리호 오늘 조항 올립니다. 오늘 주의보 때문에 한 12시나 돼서, 2시나 돼서 본격적인 낚시해가지고, 대부실 한 열대방 더 주고, 제일 큰 거 메다 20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전부 메다급, 상당히 큽니다. 메다 20. 그 다음에 이건 메다 19. 메다 전부 다 뭐, 메다짜리 오늘 대부실이 6마리 나왔습니다. 자, 저런 것도, 저기 있는 것도 작은 게 아닙니다. 전부 국자들입니다. 자, 내일도 오늘 그 자리 잡아질란지 모르겠습니다. 자리 싸움이 치열해가지고. 자, 오늘 짧은 낚시 시간에 약간 손맛 봤습니다. 자, 이상입니다.